네, 오늘은 두 번째로 다윗의 두 번째 시련 가운데 두 번째 헤렛의 수풀로 피신함입니다. 사무엘상 22장 3절에서 23절까지 나와 있는데요. 22장 3절에서 5절까지 다윗이 가족과 모압에 머물다가 헤렛 수풀로 피합니다. 하나님의 왕으로 선택을 받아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닥치는 일들은 곤고함입니다. 피해 다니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안 피하면 죽느냐? 아니지. 근데 피하고 일하는 것은 우리 인간들의 일반적인 생활 방식이에요. 죽이려고 하니까 그를 피해가는 게 일반 생활의 일반 방식이지요. 그와 맞대하고 싸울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피해 다니는 거죠. 그것도 어디로요? 주변에 대적국가 있던 블레셋으로, 지금은 모압으로 계속해서 피해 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지켜주시는데 이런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는 어려움을 부닥치면 혹시나 내가 뭐 잘못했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입니다. 곤고함이 오는 거. 일반 생활 속에서 이렇게 해나가는 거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으로 철저하게 무장되어 있다면 안 도망가지. 버티겠지. 죽을까요, 살까요? 안 죽지. 다윗이 왕이 되어 왕노릇하며 해야 될 일이 있으니까. 이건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의 아들 유다에게 유언적 얘기를 할 때 약속되었던 일입니다. 언약되었던 일입니다. 좀 더 멀리 가면 아브라함이요. 좀 더 멀리 가면 아담입니다. 인류 시조 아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죽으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피해 다니고 숨어 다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필요 사회적 구조 속에서 하는 행동들, 이러한 것들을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는 길이다 이 말이에요. 방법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그 방법을 통해서 그 방법을 하나님이 쓰시면서 그 방법을 이용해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피해가는 겁니다. 모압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모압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5절에 보면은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이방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라 유다 땅으로 가라 이 말이에요. 다윗은 유다 지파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지. 가나안 땅을 지배해야 되니까. 그래서 모압 요새에 좋다고 거기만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선지자를 통해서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행동하게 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6절에서 10절까지 보면 사울이 신하들을 책망하고 다윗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다윗에 대한 소식을 듣고서 사울이 화가 나는 거지. 신하들도 아들도 이 요나단도 다 다윗의 편이더라 이 말이에요. 나한테 고발한 자 하나도 없다. 이걸 책망을 합니다. 이거 볼 때 여러분 다 다윗 편이다. 하나님께서 신하들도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장해 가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먹게 달린 게 아니에요. 신하가 한두 명입니까? 그 마음이 다 다릅니다. 이 마음 맞추면 이 마음 서운하고 이 마음 맞추면 이 마음 서운하고, 그리고 여기에 나온 말씀에 나온 대로 사울한테 고발하면은요 상 받고 칭찬받습니다. 대접받습니다. 누가 칭찬받고 대접받는데 그거 안 하고 싶어요. 그 마음 하나님이 주장한다. 요나단이 유능해서가 아니고 요나단의 말이 훌륭해서가 아니에요. 설득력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장해 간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그 모든 개인 개인들의 그 모든 것들의 마음을, 생각을 하나님의 주장에 이끌어 가신다. 근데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식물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도 주었더이다 하는 것은, 이것을 어떻게 해요? 다윗의 소식을 사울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신하 중에 하나가. 신하 하나. 그리고 11절에서 19절까지 사울이 소식을 듣고 분노하여 제사장들을 죽입니다. 11절에 왕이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 아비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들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가로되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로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나님이 편들게 하는 장사가 없죠. 이렇게 죽게 되는데 누가 편들게 해서 편들어. 왜 이렇게 했느냐. 그렇잖아요. 제사장도 사울의 칭찬 듣고 잃어가려면 고발해버리면 다윗은 잡혀 죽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가기 위해서 이 제사장 목숨을 담보하고 그를 지켜준 거예요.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이빨을 이보고 충신이라는 거죠. 충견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모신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닙니다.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제사장이니까 하나님께 물어서 얘기해주고 이런 걸 해주는 거잖아요. 원컨대 왕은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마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일에 대속안에 아는 것이 없나이다. 왕이 가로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좌우의 시위자에게 이르되 돌이켜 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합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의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고발치 아니하였습니다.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이런 마음을 갖게 하고 반대로 사울은 더 악독해지고 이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더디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이 방해받습니까? 아니에요. 견고하게 더 세워집니다. 하나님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언약하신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십니다. 신하들도 이게 제사장이 얘기한 게 맞는 거예요. 아비멜렉이. 아히멜렉이 한 게 맞는 얘기니까 이렇게 담대하게 당당하게 왕 앞에서 얘기하잖아요. 싫어한지라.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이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며 에돔 사람 도엑이 돌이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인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노비 남녀와 아이들과 젖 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다.
결국은 도엑, 에돔 사람 도엑으로 죽이게 하는 거죠. 신하도 죽이게 안 하니까. 다윗을 도왔다가 폐가가 돼버린 아히멜렉 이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르는데 예수 그리스도 믿었다고 부자 되고 강하고 잘 살고 그런 현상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이런 현상도 나타납니다. 20절에서 23절까지 보면 다윗이 사실을 고해준 아비아달을 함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일을, 이런 사실을 고해주는 거예요. 아히둡의 아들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여, 그러니까 아히멜렉의 아들 중 하나가 죽이는데 피하였습니다. 그 이름은 아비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여호와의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고하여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고할 줄 내가 알아노라. 네 아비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연고다. 안타까워하는 거죠. 안타까운 거. 두려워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보전하리라. 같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 함께 있으면 네 생명 보전되리라. 왜요? 하나님이 보호하니까.
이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와서 자기에게 사울의 소식을 가르쳐줘 아비아달을 같이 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일해 가시는데 그 일하는 중심에 다윗이 있는데 다윗이 계속 시련을 당하고 여기에서 피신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모름이 아니고 하나님의 실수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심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분명하게 갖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인도하는 것도 이런 것들이요. 또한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실 거예요. 모양이지. 예수 그리스도는 환영받지 못하는 그러한 가운데 있었지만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그러고 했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완벽하게 이루시는 일을 하게 되십니다. 이와 같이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라 하나님하고 무관한 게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흔들리지 말고 환경, 주변, 사회를 볼 줄 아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2장 하겠습니다. 까지 합니다.